안녕하세요. 가성비술꾼입니다. 오늘은 진짜 버번의 정수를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바로 EHTaylor Small Batch입니다. 이 병 하나에는 미국 버번의 역사 그리고 법률까지 바꿔낸 위대한 한 사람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컬넬 테일러는 1800년대 후반 미국 위스키 산업의 혼란과 무질서 속에서 투명성과 품질 기준의 필요성을 절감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는 위조된 위스키와 독극물 섞인 저가 제품들이 난무하던 시절이었어요. 당시 작업 환경은 매우 열악했습니다. 음정 keying 없이 작업자들이 증류기와 배럴을 직접 다루는 수작업 비중이 컸었고 장기침, 증발, 불순물 혼입 등이 빈번했었습니다. 초창기 증류소는 주로 허름한 오두막 구조의 나무통과 증류기를 설치해 운용하는 형태였어요. 위생이 전혀 고려되지 않았고 오염의 위험성이 높았습니다. 비싼 유리병 대신 도자기 저그, 보틀, 유독한 재질이 섞인 병들이 사용되었고요. 해당 사진은 당시에 위스키는 검증된 품질보다는 공급량 위주로 유통되었음을 잘 보여줍니다. 19세기에는 위스키가 약국을 통해서 처방용 음료로 판매되기도 했고요. 성분의 포르말린, 향신료, 당류, 경우에 따라서 독극물까지 섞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커널 테일러는 소비자는 진짜를 마실 권리가 있다 라고 외쳤고, 이후에 결국 1897년 그는 미국 역사상 최초의 주류 품질 법안인 Bottled in Bond Act, 즉 BIB법을 탄생시켰습니다. BIB법은 가장 정직한 위스키를 위한 국가 인증 마크를 뜻합니다. 자, 이제 뚜껑을 열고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맑고 진한 호박색입니다. 길게 숙성된 버번 특유의 윤기 있는 컬러네요. 첫인상은 부드러운 바닐라와 토피가 느껴지고요. 이어서 올라오는 고소한 옥수수 향, 그리고 구운 노트, 살짝의 민트에다가 마무리는 오크와 시나몬, 약간의 체스트넛 느낌도 납니다. 좋아요. 좋네요. 향에서 벌써 아, 이건 무게감 있는 고전 버번이다 싶은 감각이 올라옵니다. 입안에서는 묵직한 단맛이 퍼지고요. 꿀, 옥수수 시럽, 바닐라빈, 캐널매, 중반부터는 스파이스와 오크의 미세한 저항감이 감칠맛을 더하고요. 굉장히 균형감 있고 깨끗한 마무리가 느껴집니다. 스파이시함이 남지만 거칠지 않고 유려하게 흐림이 있고요. 목 넘김은 정제되고 조용하지만 인상은 오래 남습니다. 아, 좋네요. 맛있습니다. 오늘은 EHTaylor Small Batch 한 병을 열고 그 안에 담긴 사람 역사, 철학, 그리고 풍미까지 함께 풀어봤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풀 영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가성비술꾼이었습니다.